안녕하세요. 최쌤의 농업톡톡의 최쌤입니다. 음, 어, 샤인머스켓이 이제 어, 거의 요즘에는 일반화가 되었고요. 어, 그리고 또 이제 샤인머스켓이 여러분들도 재배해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이게 손이 많이 갑니다. 하수 정형에서부터 지베렐린 처리도 이해, 그리고 알속기 하는데 엄청나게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알속기가 가장 큰 이제 문제로 지금 되고 있고, 음, 그리고 또 봉지 씌우기까지 해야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조금 일손이 적게 들고, 그리고 또 최근 트렌드에 맞는 그런 품종이 없을까라고 이제 여러 가지 품종들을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고 계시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일 관심 있게, 어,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이 블랙 사파이어입니다. 예, 가지포도죠. 그죠? 음, 이 블랙 사파이어는요, 이제 그 미국에서 지금 상표명을 여섯 가지를 등록을 해놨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재배를 하시더라도 그 여섯 가지 이름으로는 판매를 하실 수가 없습니다. 어, 여섯 가지가 뭔가 하면요, 블랙사파이어, 그리고 가지포도, 문드로, 아이에프지 식스, 스윗사파이어 한 개가 있는데, 한 개가 뭐죠? 어, 아, 지금 바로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어, 올 초에 이제 그 블랙사파이어에 대해서 할 때 그때 이제 여섯 가지를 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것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 여섯 가지로는 이제 판매를 하실 수가 없으니까 다른 이름을 사용해 주시기를, 어, 바라겠고요. 어, 그리고 또 지금 대경포도에서 여러분들이 다 아실 수 있도록 지금 그 상표명 등록 절차를 지금 밟고 있다고 합니다. 그 상표명으로, 어, 등록하려고 하는 것이 스위핑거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진행 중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음, 어, 거기까지 알고 계시면 되겠고, 블랙사파이어가 인기를 얻으면서 저한테 이제 묘목을 어떻게 구입을 하느냐, 구입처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제 유튜브에도 댓글로도 들어오고 또 오프라인으로도 들어오고 온라인으로도 문의가 들어오고 하는데, 어, 그때마다 제가 어디 어디 업체에서, 어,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라고 이제 계속 이제 알려드렸어요. 안내를 해드리고 나면은 또 문의 들어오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어, 여러분들한테 묘목 업체를, 판매 업체를 갖다가, 어, 검색하실 수 있는 거를, 검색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 블랙사파이어 뿐만이 아니라 다른 품종들, 뭐 샤인머스켓, 자옥, 뭐 베니바라드, 뭐 여러 가지 품종들이 있잖아요. 마이하트, 음, 그 빨간 포도, 그죠? 마이하트 이런 것들도 관심을 갖고 계시는데 그런 것들도 다 검색을 해서 어디에 파는지 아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음, 그거를 알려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찍게 됐고요. 이제 곧 알게 되실 겁니다. 음, 그리고 우리나라는 묘목 업체가 어, 묘목을 팔려면은 우리 국립종자원에 그 수입 판매 신고를 해야 된다. 신고를. 어, 그렇기 때문에 국립종자원에 들어가 가지고 수입 판매 신고 현황을 갖다가 조회를 하시면은 그 묘목이 어디에 파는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과 오늘 제가 같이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네이버로 한번 가볼게요.
그럼 지금부터 어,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는 네이버 페이지 창입니다. 어, 우리 요즘에 전부 다 거의 피씨를 사용 안 하고 스마트폰으로 하시잖아요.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검색하는 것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여기 국립종자원을 칩니다. 국립종자원. 음, 국립종자원을 딱 치면은 국립종자원 홈페이지가 딱 나오거든요. 이게 국립종자원 홈페이지인데 뭐 농업인을 위한 거, 육종가를 위한 거, 뭐 여러 가지 메뉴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봐야 할 것만 오늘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중간쯤에 가시면은 민원 신청 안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서 요 세 번째 보면은 생산 수입 판매 신고 안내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딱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신고 조회가 딱 나오죠. 그죠? 어, 신고 조회. 어, 여기에서 어, 우리가 묘목 업체를 다 검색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그 묘목 업체에서 어, 그 품종을 생산 판매를 하려면 이렇게 국립종자원에다가 신고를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신고 조회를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우리 포도 어, 먼저 샤인머스켓을 한번 <clears throat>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인머스켓을 딱 치고요. 이렇게 검색을 딱 누르게 되면 이렇게 샤인머스켓을 어, 생산 판매하겠다라는 어, 그 업체들이 딱 나옵니다. 전부 다 페이지가 지금 육 페이지까지 나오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육 페이지를 딱 누르게 되면 여기 몇 개냐? 두 개 업체가 나와요. 그러면은 한 페이지에 열 개씩이니까 여기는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있을 거고, 어, 육, 마지막 육 페이지는 두 개 업체니까 총 오십이 개 업체가, 어, 신고가 완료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이렇게 검색을 하실 수가 있고, 매년 이제 지금 최근 몇 년 동안 샤인머스켓 접목묘가 부족해가지고 구하기가 어렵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억지로 구하시는데요. 이렇게 묘목 업체를 어, 검색을 하실 수가 있으면 만약에 이 업체에 없으면 다른 업체를 또 연락해 보실 수도 있고 그렇잖아, 그죠? 그래서 요런 거는 좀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음, 또 베니바라드도 한번 해볼까요? 베니바라드. 응, 베니바라드도 검색을 해보면은 음, 베니바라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업체에 이렇게 어, 신고가 다 완료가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아, 제일 알고 싶은 거 블랙사파이어, 그죠? 블랙 사파이어를 딱 검색을 해봅니다. 음. 그럼 뭡니까? 지금 안 나오죠, 그죠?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당황하실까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블랙 사파이어는 어, 이게 원래 품종명이 블랙 사파이어가 아니고요. 아이에프지식스라는 겁니다. 아이에프지 식스. 요게 품종명이에요. 그런데 아, 요게 또 영어로 치면은 안 나와요. 어, 검색을 하실 때는 반드시 한글로 쓰셔야지 검색이 되거든요. I, I, F, G, 식스 이렇게 딱 검색을 하셔야지 어, 업체가 딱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아이에프지식스를 어, 생산 판매하고 있는 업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 업체가 지금 생판신고 완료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검색을 하셔가지고 어, 가까운 묘목, 어, 묘목 업체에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간혹 이 아이에프지식스의 어, 그 로열티 문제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이 있거든요. 음, 우리 로열티 문제는 어, 그 해외에 이제 그 품종 보호 출원을 할 수 있어야지 로열티를, 로열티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해외에 품종 보호 출원을 하려면은 이제 자국에서 품종 등록을 한 다음에 육 년 이내에 어, 해외 해외 출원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아이에프지식스는 육 년이 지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 년 이내에 어, 미국에서 어, 해외 출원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신규성이 지나서 어, 품종 보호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로열티 문제는 없고요. 다만 어, 우리가 상표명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죠. 그죠? 여섯 가지 상표명 아이에프지 식스, 사파이어, 블랙사파이어, 스윗 사파이어, 가지포도, 어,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음, 그런 문드롭, 어, 그런 것들은 이름을 쓰실 수 없도록 상표 등록을 해놨기 때문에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 아이에프지 식스와 같은 경우가 지금 샤인머스켓이죠. 그죠? 이 샤인머스켓은 정말 세계에 나올까 말까 한 그런 품종인데, 어, 일본에서 어, 그 육 년 이내에 자국에서 이제 이천육 년도에 품종 등록을 했는데 육 년 이내에 해외에 우리나라에 어, 보호출원을 해야 되는데 어, 보호출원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신규성이 없어서 어, 그런 권리를 가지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좋은 그런 품종을 지금 로열티 없이 예, 마음껏 재배할 수 있다는 거 정말 행운이죠. 그죠? 음, 그렇습니다. 그런 상황이라는 거 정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묘목 판매 업체를 검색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포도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도 다 됩니다. 그죠? 어, 사과나 뭐 모든 농작물이라면은 이런 그 검색을 다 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농사 짓는데 어, 있어서 참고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오늘도 최쌤이었습니다.